오, 달 사냥꾼의 사냥법이 궁금한 건가? 뭔가 잘 왔어.
추적을 시작.
여긴 다양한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곳이야. 요괴들도 우리도 예외는 아니지. 참, 카메리는 먼저 움직이고 있으니 혹시 만나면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거야.
미안해, 그레일로. 널 지킬 수 없을 것 같아.
이제 그렐로도 숲도 편히 쉴 수 있을 거야. 뭔가 잘 왔어. 여긴 다양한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곳이야. 요괴들도 우리도 예외는 아니지. 참, 카메리는 먼저 움직이고 있으니 혹시 만나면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거야.
머크, 너도 괴롭겠구나. 기다려. 곧 편하게.
주변에 독이 없어지고 있어. 곧 예전의 생기를 되찾게 돼. 머크도 편히 떠날 거야.
쌍지기와 달 사냥꾼.
이 정도면 주변의 요괴들을 거의 다 물리친 것 같은데.
모두 제 역할이란 걸 증명하겠어요. 여기로 와! 새처럼 차갑게. 놓치지 않아요. 밤은 밑으로. 날 필승. 피할 순 없어요. 어둠이 가득한 달빛 아래서 제 진심을 보여드리겠어요. 눈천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기 위해서. 아, 참, 역시 졌네요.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.
잔챙이 몇 놈 잡았다고 기고만장 해가지고는
뭔가 저놈이 모습을 감추기 전에 저놈의 행방을 알아내야 해.
이놈이나 저놈이나 살아나갈 생각만 가득해가지고 네. 달사냥꾼 놈들이 뒤통수 조심하라고 안 알려줬어?
정면 승부는 무리였나?
해냈어. 아니, 이 이상한 기운은 뭐지? 뭔가 이 강의 끝을 확인해주겠어.
너희는 베질로, 카멜은 여기서 벗어나!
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일 거야.
차라리 눈을 감게 해주게.
쉴 수 없는 여기 내 화살로 지원할게. 안 되겠어. 조금 떨어져서 도와야겠어.
이곳에서 빠져나가야 되네. 지금 당장!
달 사냥꾼은 사냥감을 놓치지 않지. 어떤 어둠 속이라도 말이야.
달이 잠긴 호수로 돌아가지 못하고.
이걸로 잠깐의 안식이라도 깃들게.
다음에 또 봐요.